최근 애틀랜타 글래디에이터스로 이적한 신상훈 선수가 첫 경기에 나섰습니다. 신상훈 선수는 한국 아이스하키 국가대표팀을 역임하고 있어 애틀랜타 활동에 한인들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. 스티브 옹 기자가 신상훈 선수를 직접 만나봤습니다.
지난 이일 프로 하키팀 애틀랜타 글래디에이터스와 노폭 어드미럴스의 경기가 열리고 있는 가스 사우스 아레나 특설 경기장. 한국 국가대표 선수를 역임한 신상훈 선수가 글라디에이터스의 영입 후 첫 데뷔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. 신상훈 선수의 등번호는 칠십사 번. 이날 글라디에이터스는 신상훈 선수의 활약에 힘입어 이 대 일로 역전승을 거뒀습니다. 경기 후 신상훈 선수는 케이티엔과의 인터뷰를 통해 경기 소감을 밝혔습니다.
아, 오늘요 너무 팀원들이 잘해줘서 이기게 됐는데 너무 기분 좋고요. 그래도 오자마자 첫 게임에 바로 승리할 수 있어서 되게 뜻깊은 승리였던 것 같아요. 또 감독님이 첫 승, 아, 첫 게임 퍽도 챙겨주셔서 너무 고맙죠.
신 선수는 앞으로 경기 감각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아, 링크장이 일단 작아서 생각보다 타이트하더라고요. 그리고 아, 일단 한국에서 게임을 너무 못 뛰어서 지금 거의 이 년 동안 게임 못 뛰고 있거든요. 그것 때문에 게임 감각도 많이 떨어지고 그로 인해서 좀 더 이제 힘든 것 같아요. 이제 점차 나아지겠죠.
또한 신상훈 선수는 한인사회에 인사말을 전하며 앞으로 많은 격려와 응원을 당부했습니다.
어찌됐든 제가 여기 와서 한인 팬들이 아이스하키라는 문화를 많이 한국에서도 접하고 이제 많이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고요. 그리고 또한 저 또한 여기 와서 빨리 적응해서 정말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저희 또 주말에도 게임 있으니까 많이 보러 와주시고 많이 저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합니다. 또 아틀란타 팀 자체도 많이 응원해 주세요.
한편 신상훈 선수는 천구백구십삼 년생으로 중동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. 또한 연세대와 한라대를 거쳐 안양 한라에서 선수 생활을 했으며 지난 평창 동계올림픽에서는 한국 국가대표로 활약한 바 있습니다. KTN 뉴스 스티봉입니다.